오, 나도 헤이오 해야지.
아,
<laughs>
어, 뭐야, 이러면 다 같이 히어해버려.
진짜.
그래? 그러게.
<laughs> 그럴래?
자, 차를 선택하시오.
모르지.
아, 나 이거 자신 있어. 아, 자신 없어? 몰라.
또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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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롱.
슈글, let's go.
으이.
드리프트.
나도 거의 안 해가지고 못하는데.
드리프트가 어디 뭐였지?
나도 몰라.
왼쪽, 왼쪽이었던 것 같아.
<laughs> 해봐야 돼.
왼쪽?
오른쪽이었나? 왼쪽?
어.
맞아, 맞아.
나 어디, 나 어디지?
나 어디 있냐? 나 빨간색이다. 근데 이게 뭐야?
어, A가, A가 드리프트다.
뭐 눌러야 돼?
A가 드리프트다.
하나도 안 보여.
뭐 눌러야 되는 거야?
와.
오른쪽 거. 아, 이거 자동 드리프트 되지 않나?
와, 진짜 정신없다.
이거 내게 반대쪽에 있어. 이 등 let's go.
이용.
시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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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용.
이용. 뭐야, 갑자기 떨어졌어. 자식들아. 이 자식들 또 갖고 와라, 임마.
Oh yeah.
야, 어떡하냐,
딱대.
내 앞에 헤이오 누구야?
나야. 안 돼!
헤이오 누구야?
다 헤이오야, 오빠, 근데.
핑크 헤이오 누구야? 핑크 헤이오 누구야?
너무 잘하는데 다들? 뭐야?
로이 어디 갔어? <laughs>
아이, 정말.
이야.
어, 와.
아, 살려주세요. 나이스.
아이샤, 이 자식들아.
일 등 누구야?
나요.
아, 딱대.
아니 뭐임? 왜 이렇게 잘해? 와, 칠 등이다! <laughs> 하나 추가됐어.
안 돼! 아, 미쳤나봐. 누구야?
아, 누가 내 거 뺏어갔어.
아, 뭐야, 뭐야,
친구야, 빨리.
안 돼!
빨리 날아가.
싫어요. 나 꼴찌인데?
날아가라. 꼴찌, 뭔 소리. 빨리 날아가, 친구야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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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오, 나이스. 헤헤헤헤헤. 기다리고 있으마.
친구가 안 날아가.
아니, 에바야.
뭐야, 여기 있어, 아직도.
아니.
뭐야? 아, 로이,
아이템, 아이템, 아이템,
아니, 이 친구 어떻게,
로이 십일
아이템.
뭐, 아이템 어떻게 써?
등. 우와.
아, 뭐야, 뭐야, 뭐야.
왼쪽.
아, 이제 알았네.
아이템 안 쓰고 있었네.
아, 지금까지 안
진짜 순수한 레이스였구나.
아.
혼자 드라이브.
아니, 몰랐지.
아, 마실 나왔어요?
드라이브 하고 싶어요.
<laughs> 아, 이런.
드리프트 무조건 가.
아, 터졌다.
됐다.
이거 뭐 하는 거 있었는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.
뭐야 빨간색. 로이 누구야?
우리 지금 한 손으로 하는
우와 고수인데?
아!
오, 나 맞았다. 살벌한 거.
그니까.
그렇다! 아, 야, 바나나 누가 깔아놨냐? 언 놈이야!
난가?
G A D S.
나 지금 바나나 들고 있긴 해. 뭐야 여기? 뭐야 처음 보는데 여기? 뭐야 여기? 우와.
지름길로 가자.
이야 이거 뭐야 이거.
지름길 있어? 이런.
어, 있어. 가끔가다 나와.
빠샤. 뭐야, 왜 빨라? 어이.
어, 이런, 왜 떨어지는 거지? 친구야.
으아!
바나나!
우와! 일 등.
바나나! 바나나 이 친구 참.
안 돼!
로이 십 등. 아니 아니.
아, 잠시만.
아니, 어떻게 하는 거임?
야, 괜찮아. 나 구 등이야.
로이야 면허 반납해라.
아 로이 너 안 되겠다.
아, 이거.
로이 십 등?
아니.
아, 안 되겠다.
아니 구 등?
아니, 마지막에 폭탄을 맞았어.
아니, 이거 너무 어렵다.
재밌다, 재밌다.
그니까.
누가 A 좀 빨리 눌러줘. <laughs> 빨리 하게.
<laughs> 빨리 진행, 빨리 진행하게.
<laughs> 쓰겜하게, 쓰겜.
빨리 빨리 해.
너무 한 손, 어.
렛츠.
A 눌러, A 눌러.
판, 판 나이스. 이거 일에서 누르면 빨라져.
맞아.
오 진짜.
그러다 터지는 경우도 있어.
삼, 이 할 때.
띠용이세요.
아, 아. 나 맞추는 게 어딨어. 오 뭐야 이거. 아.
어이!
하. 달려라. 나 겁나. 어 뭐야 이거. 아.
아, 아, 답답해.
누구야?
뭔 놈이야?
누구야? 더 온 거겠지?
이거? 여긴가?
일 등 누구야?
아니야. 나 지금 사 등이라고.
일 등 상? 네, 추월했어.
나쁘지 않다고, 지금.
예.
친구야.
어, 나 코인 하나였어 지금까지.
친구야.
대단한걸? 아! 달려.
친구야.
부쉈어.
아, 누구야?
도망쳐!
아, 잠시만요.
오, 나 빠졌어.
아, 예.
아이.
제치고.
어, 저 파란 거 날라오는데? 안 돼!
아니, 오빠 왜 이렇게 잘해?
파란 거.
돌리기. 라스트지.
네, 팔 등.
라스트 맨. 요시 이 자식.
아, 좀 잘해, 나.
<laughs> 어?
아, 좀 되는데?
아!
아, 미치겠다.
답답해, 이런 거.
반, 번개.
너무 내 스피드를.
아니, 일 등 모임. 내가 이길 거임.
난 로이 보이지가 않아. 난 이 게임하면서 로이를 본 적이 없어. 어딨어?
아, 이거 바로 앞에
나이스.
말이 안 돼, 말이 안 돼.
아, 잠시만.
잠깐만.
친구가 잘 안 움직여.
아이.
아, 나이스.
아, 잠깐만.
아, 팔 등. 와, 로이 사 등. 아, 선생님 뭐해? 로이한테 졌어?
아, 잠깐만. 아.
어, A 좀 눌러주세요, 아무나.
아, 너.
<laughs> 현, 현기증 날 것 같아요.
왜 이렇게, 왜 이렇게 급해?
어, 여기.
무지개로, 오케이, 집중한다.
빨리 가고 싶어. 와, 나 이 등임.
아, 아!
아니, 사 등임.
중요하지 않음, 중요하지 않음.
아니, 어떡해.
아.
어떡해, 진짜. 와, 나 좀 잘 와, 일 등임.
아, 어떡해, 어떡해.
와, 다들 뭐, 다들 뭐해?
오, 로이.
<laughs> 아니,
엄마?
아, 로이한테 일 등 안 되는데?
<laughs> 바로 떨어져 버림.
헤이오벤저스 집합! 와, 진짜 어려워.
아니, 아니네.
그러니까.
아, 레전드. 어, 레전드.
아니네.
그래요?
아니, 뭐야, 다들.
으아!
다들 뭐야, 다들 뭐야, 다들 뭐야.
우와, 살았어. 이 핑크색 누구야?
다들 뭐야. 딱 기다려.
핑크색 누구야?
기다려라.
아, 내 버섯!
아, 이런.
안 돼. 내 아이템. 드리프트 아주 그냥 싱 들렸어. 아, 아니요, 안 들렸어. 아, 얘들아 뭐해. 나 막으러 와. 어, 삼 등이네? 어, 이 등이네? 어, 사 등이네? 어, 잠깐만.
아.
천천히, 천천히 와. 천천히 와. 안 돼. 도망가.
아, 하이, 야.
나이스.
야, 저로이.
아, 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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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 오 등이야. 이럴 수 없어.
아, 어, 이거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파란, 아, 파란색 날라온다.
아니, 잠시.
어떡해.
Let's go.
아, 나 날라갔다. 어떡해.
아, 잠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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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. 아니, 사 등 누구세요?
어, 잠깐만. 큰일 났는데? 별.
저요.
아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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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갑니다. 아, 아!
아, 잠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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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
나 왜 삼 등이야, 근데? 아, 누구, 누구 지름길로 쫓았구나.
아니, 너무하네, 지름길. 솔직히 지름길 반칙임. 난 몰라.
제발!
아니, 나, 나 갑자기 팔 등임.
난 지름길.
Yes, nice!
아, 난 지름길 모른다고.
아니, 나, 나 갑자기 구 등임, 모임?
<laughs>
아, 모임?
<laughs> 야, 로이가 육 등인데!
아야, 나 계속 팔, 나 계속 삼 등 하다가 팔 등 됐어.
야, 여섯 명 뭐야.
지금!
아, 나 안 눌렀어. 나 어디 갔어? 가자.
아, 선생님, 선생님. 어허.
나, 아, 진짜 근본 맵이다.
나이스.
이거 옛날 생각나는데?
못 맞췄지롱. 자식아.
아, 잠시.
아니, 코인 너무 잘 피해, 지금.
아, 나.
뒤에 아무도 없네.
아, 나 잠시.
아하이 정말.
어, 누가 맞았다. <laughs> 성현이 맞은 것 같은데?
아, 아깝네.
<laughs> 나 그냥 뒤로 던졌는데. 이게 맞네.
우와, 이 등이다!
아니, 이 등이라고?
이런. 미쳤다. 미쳤다.
말도 안
손
이지.
돼.
미쳤다. 지금.
아무것도 하지 마.
하지마. 가만히 있어! 아이.
야, 막내비야.
사 등이네.
나와.
아니.
나와.
누구셈, 누구셈?
아니! 미안.
아니, 얘 손은 뭐야? 야, 친구야, 가만히 있어.
나라.
야, 나 잘하는데?
아니, 뭐야?
황금버섯 왜 안 써?
쓰고 있어.
막 써.
개 쓰고 있어.
오케이.
근데 오 등이야?
오케이.
아니, 잠시.
난 언제 끝나?
이거, 이거,
칠 등이야, 칠 등.
아니, 언제 끝나나, 이거.
이거 무슨 점수죠? 저거 무슨 점수죠?
아!
칠 등이요?
오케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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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확인했어.
오케이.
그 해야?
이제 깨달았다.
오.
<laughs> 오케이.
오케이.
이.
아, 잠시.
지금 안
헤헤.
아니.
됐어.
수고해라.
이게 안 될 때가 더 많은 것
아.
먼저
같아.
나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.
간다. 어?
오! 누군가 내 바나나 밟았어.
바나나.
어떻게 알아?
그 세레모니 해.
아, 진짜? 그런 것까지, 그런
달리다가 우와 이래.
진짜 킹이다.
것까지 볼 여유가 있단 말이야?
진짜 킹이야, 킹.
아니, 내 캐릭터를 봐야지.
세레모니를 한다고?
아니, 나는 그런 캐릭터의 변화를
<laughs>
야, 저리 나와.
눈치 못 채겠어.
야, 저리 비켜.
아야.
야, 야.
아, 잠시만.
<laughs> 겁나 열심히 치고박는데?
와, 삼 등이고. 아니, 잠깐, 잠깐.
어, 뭐야, 앞에 일 등이 있네?
와, 삼 등이고. 야, 잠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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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 등 누구야?
로이야, 미안하다.
야, 사 등 누구야?
아, 누가 나 쳤어.
누구야?
안녕?
누구야?
나 너 바로 뒤에 있는데?
아니, 잠시.
아.
어, 자, 뭐 들렸는데? 너가 맞아라. 나 안 맞아.
아하, 이야.
<laughs> 지나갈게요. <laughs>
아, 뭐야.
어?
아, 잠시 웃고 있네요.
나 내가 재밌는 선물 하나 줄까?
아, 씨.
아니, 주지 마.
아, 아까비.
주지 마.
잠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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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.
아, <laughs> 이거 둘 다 막았어. 아, 아, 폭탄 선물 줄라 했는데.
와, 일 등 모임?
저요, 저요.
아, 모임?
웬일이야?
뭐?
<laughs> 웬일이야,
웬일이야?
야, 웬일이야, 실화냐?
맞아.
어, 아까 로이한테 막 지더니.
아, 아니, 뭐야.
에이.
웬일이야, 웬일이야.
아니, 일 등 웬일임?
웬일이야, 웬일.
질수.
아, 미리 스위치 사야겠다.
아니, 레알로.
오빠들 이기려면.
미쳤음.
당연아, 선물 줄게. 받아라.
어어어어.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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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아하.
<laughs> 아, 잠깐만. 아, 이거 받기 싫어.
아, 이것도 준다고? 아, 진짜.
<laughs> 아싸.
와, 선물 대박이다.
선물 공세.
자, 내가 선물이 하나 있는데
아니.
내 앞에 킹뿌구가 있다.
등이셈.
아, 오빠 나야. 잠시만. 하지 마.
킹뿌가 있다.
나 이거 진짜 못해, 이 맵.
킹뿌한테 줄까 말까. 갑자기 좀 뒤로 가서 로이 좀 괴롭히고 싶어졌는데.
아니, 뒤로 와, 뒤로 와, 뒤로 와.
음.
아, <laughs> 야!
뭘 야야.
야, 누가 왜 이렇게 빨리 가?
야!
야, 북킹 로이랑 시은이야 둘 다?
잠시 잠시.
아니, 아니, 오빠 건들지 마.
뭐야, 바다에서 빠져나와.
로이다!
건들면 안 돼.
로이다!
아니, 잠시.
로이다! 로이다!
오, 나이스. 아니, 잠시. 바나나 날라다닌 거야.
뿌끄뿌끄! 김뿌그!
안 돼!
바로 뒤에 있지롱!
안 돼, 안 돼!
<laughs> 바로 뒤에 있지롱! 어, 열심히 불 쏘네.
<laughs> 근데 앞에 아무도 없는 거 실화야?
<laughs>
아, 오빠, 그만해!
아, 저거 나 아니었어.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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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이였어.
아, 어, 그래?
내가 로이 로이 혼내주러 갈게.
아니. 아, 왜?
로이 먹어라! <laughs>
야, 잠시만. 삼 등이었는데.
아, 잠깐 이러다가 상현이가 이 등 일 등 하겠잖아.
아, 잠시, 잠시.
어, 예, 예.
아이.
집중 중. 집중하는 중.
헤헤헤 헤헤헤.
야. 아니야.
야, 누구야?
와, 이거를?
아, 진짜, 이 오빠.
아, 진짜 어이가 없네.
마지막에 다 죽이고 가네.
아니, 다들 기다려. 잠시 기다려. 나 아직 팔 등이란 말이야.
구 등.
결승선 바로 앞에서 이 등이 등껍질 두 개 날렸어.
진짜 이게 뭐야?
근데 일 등은 내가 했어.
진짜 오빠, 대박.
와.
지나갈게요. 아니, 다들 왜 이렇게 잘함? 뭘 맞아, 뭘 맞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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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부. 넌 죽었어.
아이, 왜 이러실까?
일로 와. 먹어라.
아니, 잠시만.
오, 오, 키노피오다, 키노피오다.
아니, 잠시, 나, 나 정말 오랜만에 삼 등이야.
키노, 키, 키노피오다, 키노피오다.
잠시만. 나오셈, 다들.
뭐야 이거?
근데도 팔 등인 거 싫어해.
오, 나 이거 뭐야? 무슨 아이템이. 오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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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종합 선물 세트 받았는데? 일단 써, 그냥. 오, 별이 됐는데? 그냥 막 해. 코인도 먹고. 맛있다. 아. 아, 아, 이런.
야, 일, 이, 삼, 사 등이야, 지금.
아, 이 등 미쳤어.
절대 질 수 없다.
아니, 잠시.
변수 좀 만들어 볼까?
아니, 아니, 아니.
변수 좀 만들어 볼까?
저기, 저기.
<laughs>
와, 일 등이야! 와, 대박!
와!
와, 진짜 형.
나, 와, 진짜 미쳤다.
베이마리 오빠야?
어.
<laughs>
와, 진짜 이럴 거야?
아, 미쳤다. 일 등이라니.
너무 웃겨.
끝이야?
아, 이게 나한테 하는 말이었어? 아, 씨. 변수가 저였고요.
아, 변수가 바로 뒤에 있었죠?
아, 재밌다. 나 로이 했어.
어, 뭐임?
로이가 있어? 로이 어딜 가든 로이가 있네.
그니까.
이글이글.
근데 나 사십 분에 가야 할 듯.
또 놀러가?
게임.
아, 누가 자꾸 빵빵거려.
아니, 아이템 못 먹었다.
누가 아, 죽었다.
아니, 드리프트 언제 쓰는 거임, 이거?
이거 옆으로 옮기, 우- 우회전하고 좌회전하고.
아니, 더 느려져?
끝나는 거야?
어.
누가 뒤에?
이제야.
먹어라.
아니, 잠시.
아, 누구야?
누구야? 아, 이런.
아. 어.
아, 누구야?
아니, 다들 왜 이렇게 잘하는 거임?
히히, 로이 못해.
아니, 나 사 등임 그래도. <laughs> 미친. 너무 웃겨.
아, 예.
아, 잠시 내가 걸려버렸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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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예. 아이고야.
어, 뭐 나 일 등인데? 어떻게 일 등인 거지? <laughs> 아, 이거
아이고야.
아, 잠시.
어떻게, 아, 이거 맞은 거야?
뭐야?
아, 이 등.
아, 잠시 다들 왜 이렇게 잘해?
아, 칠 등 뭐야? 아, 육 등 뭐야?
아, 잠시. 아니, 잠시만.
오, 지나, 지나, 지나. 아, 육 등 뭐야?
아, 잠시만, 잠시만. 아.
오케이.
아, 진짜.
오케이.
오케이.
이거 무슨 맵이야? 이것도 무지개 맵인가?
그럼 비슷한 거.
오, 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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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뭐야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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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미친 뭐야.
오, 울렁거려, 울렁거려, 울렁거려.
아, 이거 아니라
어, 막 뭐가 안 보여.
와, 어지럽다.
잠시. 아, 잠시만.
이렇게 드리프트 빨아주고 딱.
아니,
아, 나 드리프트 안 했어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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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아, 누구 떨어졌어.
오, 아이고야.
Oh yeah.
아, 로이 뭐해? 아, 나도 떨어졌어.
아,
<laughs> 나도 떨어졌어.
잠시 다들 떨어져, 다들 다시 떨어져, 다들.
안 돼, 또 죽었다. 어, 파란 거 날라갔는데?
아이, 아, 잠깐만.
파란 거 날라갔는데?
아, 잠깐만.
파란 거, 파란 거 날라갔는데?
아, 설마. 아, 진짜 설마. 아, 바로 앞인데.
파란 거 날라갔는데?
아, 진짜로.
파란 거 날라갔는데?
아, 제발, 제발, 제발,
가나요?
아,
제발, 제발,
가나요?
아, 까비. 아, 바로 뒤에 있었는데.
아니 다들 뭐야? 잠시 기다려.
아.
아니, 십 등 뭐죠?
다들 기다려. 아니 이거 너무 어려워.
아니, 왜 아이템 왜 안 써? 다 끝났었으면 어떡해.
<laughs> 아니.
근데 일 등 돼버렸어.
아이고야. 아, 진짜.
잘 가시고.
죽어라.
아, 또 바로 앞에서.
아.
일, 이, 삼 등인데 이건 육 등 먹고.
진짜 말도 안 돼.
아니.
아니.
아니.